뭐 얼굴 안 찍고 있어. 일단 이거 여기서 제공하는 현수막이 있었는데 그 우리가 디자인한 걸로 새로 현수막 위에 덧붙였습니다. 여기는 또 이제 중간중간에 대를 달아줘가지고 이렇게 뒤에 이제 마감이 안 보이게 이렇게 잘 해주셨고, 배너도 색깔별로 잘 나왔네요. 이게 보통 이렇게 그 메인 컬러를 잡고 그 다음에 현수막이랑 이제 배너랑 테이블 스커트, 이 테이블 스커트는 고객 응대할 때 좀 쓸 수 있도록 예쁘게 보이도록 통일을, 그리고 이 안에 피오피 고객 안내용, 이제 내부, 내부 공간을 그래도 심심해 보이게 하지 않기 위해 현수막을 이렇게 걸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행사 전날, 예, 세팅을 하고, 내일은 좀 비가 온다 그래서 이렇게 방수포, 방수포도 준비를 했고, 행사 하는데 이제 비가 오게 되면은 이제 사은품이나 이런 물품들이 젖을 수 있으니까 이 방수포, 이렇게 방수포 해가지고 알겠지만 이게 이제 룰렛 스탠드로 된 거, 이것도 좋은 거는 접이식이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이동해도 간편하다. 아, 이게, 아, 멸치 가운데가, 아,
삼뱅이는 아지.
음,
이게 뭐예요?
물고기 삼뱅이 아지.
아, 삼뱅이 아지.
예.
삼뱅이 아지,
음, 이거는 멸치회를 무침한 거, 가리비.
가리비,
멍게, 멍게 잡숴 하면 맛있어요.
어, 멍게, 와.
멍게.
멍게, 와.
멍게. 그거는 입안만 돌게.
잘 나온다, 잘 나와. 잘 나오네. 어, 이거는 우리가 배너, 그 각각의 이벤트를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배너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해서
팔 점 팔.
기존에 보시면 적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돌려서 해당 상품이 상품의 이제 영역에 들어오면은 이번에는 이제 홈페이지를 가입을 하거나 인스타 팔로우를 하신 분들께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이거는 배경, 배경지를 세 개 중에 하나 골랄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어, 이제 배경지를 고르면은 이렇게 두 장 또는 세 장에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안에 보면 누르면 이렇게 시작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나오는 식으로 이렇게 나오죠. 총 네 컷을 이렇게 찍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카메라도 보이고 완전히 암막이 돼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브랜딩된 이렇게 인생 네 컷을 함께 올릴 수 있다는, 이제 사진 출력물에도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있습니다. 바다 근처인데 아주 쾌적하고 좋습니다. 약간 햇빛이 쨍쨍하긴 한데 이거 하늘 미쳤다. 이제 경남 청년 페스타라고 이렇게 부스 옆에 전광판이 있다 보니까 오늘은 이제 그늘도 이렇게 형성이 돼서 아주 부스 위치가 이렇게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스태프 야, 오늘 사람 꽤 많이 왔어요, 그쵸?
네, 날씨가 그렇게 뭐 비도 안 오고 해가지고 그런
네, 오랜만에 이게 바닥이 흙바닥이 아니어가지고 좋았고, 그 약간 바다 옆이니까 어땠어요?
네, 물건 옮기기가 쉬웠습니다.
좀 바람도 불긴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가끔씩 좀 멀리 보면은 약간 기분 전환이 됐습니다.
힐링이 되는? 네, 기분 좋아요. 약간 가을이라서 그런지 이런 캠페인 행사가 많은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야외 행사가 좀 많은 편이네요.
네. 사은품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보통? 우리는 그 몇 개의 사은품이 나갔는지가 어찌 보면 행사의 성과? 그런 거니까,
총 며칠을 하는지를 우선 보고 일수로 먼저 나누고 각자마다 좀 유도리 있게 관리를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하다가 사은품이 보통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항상 그래서 저희 팀은 그 여분 사은품을 준비해 두고 그 대체적으로 사은품이 꼭 한두 종류는 먼저 떨어지기 때문에 그
감사합니다. 내일도 고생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탔네요.
아닙니다.
네, 손, 손을 보니까 많이 탔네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돼지국밥. 네, 저희는 빨리 먹고 행사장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좀 날이 흐려가지고, 그리고 이제 비도 좀 와가지고 걱정을 좀 했는데, 오다가 좀 그쳤고, 멀리서 보기에도 뭔가 이렇게 딱 한눈에 이목을 끌잖아요, 오리부스가. 네, 줄을 세울 수 있는 이벤트가 중요한데, 스타워치 이벤트랑 그리고 이렇게 룰렛, 룰렛 이벤트가 가장 많이 줄을 세울 수도 있고 적은 비용으로도 할 수 있어서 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계속 재활용을 해서 이렇게 좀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날짜라던가 이 특정 이벤트 문구가 들어가지 않은 약간 이제 캐치프레이즈 정도만 들어간 현수막은 이렇게 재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현수막이 삼 개월, 사 개월 지나면 색이 좀 빠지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 단시간, 단기간 안에 사용할 게 아니면은 다시 제작하는 게 낫기는 합니다. 다 가격대 비슷합니다.